스마트폰. 김진미. 스마트폰이 고장났다. 이럴 수가. 구매한 지 3년 5개월밖에 안 되었는데 배터리 충전이 안 된다. 자꾸 정품을 사용하라고 한다. 정품 맞는데. 화가 났다. 이 스마트폰. 내 첫 번째 스마트폰이다. 그 전에 폰은 그냥 폴더폰이었다. 폴더폰 두 번 쓰고 세 번째 스마트폰으로 바꾼 것이다. 그것도 안 바꾸겠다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3년 5개월 전에 스마트폰으로 갈아탔다. 그때 나는 스마트폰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했기에 아주 저렴한 쓰리스타의 은하계 J7 모델을 샀다. 현금으로 바로 구매했고 요금제를 6개월간 지정 요금 즉 3만원대 요금을 사용한 후에 요금제를 바꿀 수 있다고 해서 그렇게 했다. 6개월 동안 생돈을 날리다가 6개월이 끝나자마자 최저요금제라고 말하는 요금으로 바꿨다. 2만원대 요금으로. 하지만 그러기를 2년. 그래도 요금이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다. 왜냐하면 나는 집순이이기 때문에 데이터도 별로 안 쓰고 전화도 거의 걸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다시 최저요금제를 알아보았다. 직원은 그 요금은 데이터도 통화도 하나도 없는 백지요금이라고 했다. 오직 전화 받기만 하고 데이터는 와이파이만 사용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진작 말씀해 주시지. 그 요금제로 바꿨다. 나는 통신사도 10년째 같은 곳이라서 특별 쿠폰을 받아 쓰기 때문에 가능한 요금제인 것이다. 한 달에 7,350원 나온다. 응. 저렴이 통신사냐고. 그렇지 않다. 3대 통신사 중 하나이다. 집 전화, 인터넷, 어머니 휴대폰까지 묶어서 그리고 2년 약정요금제, 기타 등등 다 엮다 보니 나온 요금인 것이다. 그래도 7,350원이라니? 놀라겠지? 하지만 가능하다. 즉 데이터도 통화도 하나도 없는 요금제인 것이다. 물론 내 요금제는 너무 싸기 때문에 포인트가 별로 없다. 하지만 어머니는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시니까 포인트가 많다. 그것을 가족으로 묶어서 그 포인트를 내가 사용하는 것이다. 그것으로 1년분의 데이터는 충분히 커버가 된다. 데이터는 어머니의 무제한 요금제에서 나온 포인트를 나에게 당겨서 데이터를 구매해서 사용한다. 전화통화는 1년에 6장 나오는 쿠폰으로 통화 100분을 구매해서 사용한다. 즉 그 이전에 비싸게 3만원대, 2만원대의 비싼 요금을 냈었던 것을 통탄하고 있다. 2년은 그렇게 비싸게 냈었는데 조회해보니 나는 통화도 데이터도 거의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날리는 돈이었던 것이다.
통신사 직원도 그때는 2만원대 그것이 최저요금제라고 했는데 아니었다. 지금 내가 사용하는 요금제가 최저요금이다. 그래서 만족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전화기가 명통이 되다니. 이럴 수가. 안 돼. 스마트폰은 새로 살 수 없단 말이야. 특히 요즘은 지원비도 안 나오고. 알아보니 엄청나게 비쌌다. 지금 사용하는 요금제를 그대로 사용하려면 스마트폰을 제값 다 주고 구매해서 사용하는 수밖에 없다. 그랬더니 스마트폰 가격이 100만 원이 넘었다. 싼 전화기를 사려면 요금제를 비싼 것으로 변경해야 한다고 했다. 안 돼. 이 요금제 사용한 지 6개월밖에 안 됐단 말이야. 그전엔 이 요금제를 몰랐단 말이야. 이제 좀 제대로 사용할까 했는데 갑자기 스마트폰이 고장이라니. 말도 안 돼. 배터리가 마지막으로 방전되기 전에 친구에게 카톡을 보냈다. 스마트폰 충전장치 고장. 이제 곧 사망함. 전화기 사야 함. 고장 났어. 우리 엄마 쓰던 헌 스마트폰 있는데 그것 줄게. 작년에 나온 거야. 내 것보다는 나을 거야. 서비스 센터에 수리 신청은 해놨는데. 수리하지 마. 그냥 우리 엄마 거 써. 수리비도 몇만 원은 나올 것 아냐? 하긴 그렇긴 하다. 지금 스마트폰도 1년 반 전에 배터리도 몇만 원 주고 새로 갈았는데 수리하려면 또 새 배터리를 사라고 할 것 같고 충전 입구가 손상되었다고 또 수리비 청구할 것 같고 아니면 최악의 상황으로 전화기 자체가 고장일 수도 있고 그럴 거면 새로 바꾸는 것이 낫지. 하지만 그렇게 되면 내 그 최저요금제는 물 건너가는 것이다. 다음 날 아침 직접 찾아가서 친구 어머니 폰을 받아왔다. 나는 예전에 폴더폰부터 지금까지 3스타 폰만 썼었는데 이 폰은 골드스타 폰이었다. 한글자판이 달라 좀 불편한 것이다. 친구는 적응하면 금방 사용할 수 있다고 했다. 하긴 공짜로 얻는 주제에 3스타 골드스타가 뭐가 중요해. 고맙다고 하고 돌아왔다. 그런데 배터리가 내장형이라 폰이 분리가 안 되었다. 내 것은 배터리가 분리형이라 뒷뚜껑을 열어서 유심칩도 배터리도 분리할 수 있는데 이 폰은 골드스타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2019 번지년 신형이라서 그런 것인지 휴대폰이 분리가 안 되고 배터리도 내장 배터리이고 도대체 유심칩은 어디로 바꾸는 것인지 한참을 찾아도 찾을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친구에게 물었다. 도대체 유심칩은 어디로 빼고 넣는 거야? 옆에 구멍 누르면 톡 튀어나와. 옆에 구멍을 뭘로 누르는데? 스마트폰 살 때 주는 건데. 충전기랑 핀이랑. 그런데 지금 없잖아. 그냥 폰만 줬잖아. 그렇지? 그럼 골드스타 서비스 센터에 가야 하나? 거기 가면 열어줄 거야? 거기서 유심칩 바꿔 끼워봐. 이런. 지금 금요일 오후인데. 주말 지나고 월요일에나 갈 수 있는 것이다. 그동안 내 배터리는 완전 방전이 될 것이고 나는 스마트폰 없이 주말을 보내야 한다. 배터리가 방전되려 해서 바로 전원을 껐다. 다음 날 아침. 전화기를 다시 켜서 혹시나 하고 충전기를 꽂아봤다. 그런데 역시 충전이 불가능하였다. 속이 상해서 뒷판을 열고 배터리를 꺼내보았다. 혹시 배터리가 작년처럼 부풀어 올라서 폭발하기 일보 직전인가 싶어서였다. 작년에 배터리의 배가 폭발 일보 직전에 새 배터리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었다. 그런데 배터리는 매끈했다. 이런. 배터리 문제가 아니야? 역시 스마트폰 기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야? 견적 꽤나 나오겠는데. 다시 배터리를 끼우고 전원을 켰다. 그리고 다시 충전기를 꽂았다. 그랬더니 웬일. 충전이 되었다. 만세. 스마트폰은 사실 상태가 나쁜 것이 맞다. 점검이 필요하다. 그래도 우선은 충전이 되니까 그냥 사용하기로 한다. 그럼 골드스타폰은 어떻게 하냐고. 그 폰은 충전하는데 10시간은 걸리고 사용하지 않아도 하루 만에 방전되고 내건 2016년 모델이라도 금방 충전되고 며칠 쓸 수 있는데 2019년형이 더 충전도 늦고 방전은 더 빠른 것인가? 그냥 내건 쓰다가 수리하다 쓰다가 정 안되면 다른 3스타 폰으로 바꿔야 할 것 같다. 덜컥. 야, 너 스마트폰 하나 살 여유도 안 되고 요금제도 거지 요금제 쓰면서 화장품은 200만 원짜리 샀으냐? 게다가 보신용 약값은 또 어떻고? 약값이 한 달에 20만 원이니? 그 돈 아껴서 스마트폰 하나 새로 사. 친구한테 거지처럼 보이지 말고. 넌 자존심도 없니?